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세케입니다. 오늘, 오늘도 쇼핑 표현 세 가지 배워볼 텐데요. 첫 번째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물건을 찾고 싶은데 그 물건이 어디 있는지 잘 몰라. 예를 들어 옷 같은 거, 뭐 먹는 것, 또는 뭐 문방품 같은 거, 뭐 좀 찾고 싶은데 그것이 어디 있는지 잘 모르잖아요. 그죠? 그때 수- 붙잡고 물어볼 수 있죠? 점원한테. 그거 어느 통로에 있어요? 어느 번호로 가야 돼요? 그럴 때 영어로 뭐라 할까요? 그건 어느 통로에 있어요? 그건 어느 통로에 있어요? 영어로 뭐라고 한다? Which aisle is it on? Which aisle is it on? 따라합니다. Which aisle is it on? Which aisle is it on? 자, which는 특정한 겁니다. 어떤 aisle. Aisle 그러면 이제 그 쇼핑 매대, 판매대를 말하는 거고요. Is it? Is it? 그것이 있냐? 의문문이죠? 그것이 있냐? 맨 끝에 전치사 on이죠. On. On은 붙어서 위에 있는 게 on이에요. 그러니까 뭐 상품이 어디 있겠어요? 매대 위에 얹어져 있겠죠. 그러니까 on 쓰는 거죠. 오케이? 붙어서 위는 on. 그죠? 만약에 이제 붙어서 밑에는 beneath라고 그럽니다. Beneath라고 하고 떨어져서 위는 over, over라고 그러고 떨어져서 밑에는 under라고 그래요. 자, 이렇게 알아두시고 자, 다시 한번 따라해보죠. Which aisle is it on? Which aisle is it on? Which aisle is it on? 잘했고요. 두 번째. 이제 여러분이 뭐 이제 쇼핑하러 갔는데 이제 두, 돌아보는데 와서 이제 뭐 손, 점원이 와서 뭐 좀 도와드릴까요? 저도 이런 거 되게 싫어하는데 저는 그냥 보고만 싶은데 누가 자꾸 이제 막 사라고 강요하는 경우 있잖아요. 뭐 그런 경우 아, 아 그럼 제가 그러죠. 아, 구경만 하는 거예요. 그냥 돌아보는 거예요. 그냥 구경만 하는 거예요. 영어로 뭐라 할까요? I'm just browsing. I'm just browsing. I'm just browsing. 무슨 말이라고요? 그냥 구경만 하는 거예요. 그냥 둘러보는 거예요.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건 뭐라 한다? I'm just window shopping. I'm just window shopping. I'm just window shopping. 여러분 eye shopping이라면 아시죠? Eye shopping 눈으로 본다. 근데 eye shopping은 콩글리시예요. 영어가 아니야. 우리식 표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둘러본다는 eye shopping은 영어로 뭐라고 한다? Window shopping. 뭐라고 한다고요? Window shopping. 잘했어요. 마지막. 다른 데 둘러보고 올게요. 저기요. 아, 그냥 다른 데 둘러볼게요. 쭉 봤는데 그렇게 썩 마음에 안 들어. 그래서 내가 다른 가게도 가서 보고 오고 싶어. 그럴 때 뭐라고 할까요? 다른, 다른 데 둘러보고 올게요. 영어로 I think I'll shop around. I think I'll shop around. I think I'll shop around. 뭐라고요? I think I'll shop around. 다른 데 둘러보고 오겠습니다. 되게 쉽죠? Shop around. Shop은 이제 쇼핑하는 건데 실제 쇼핑하는 게 아니라 그냥 around 둘러본다는 거지. 그래서 shop around. Shop around 그러면 그냥 쑥 둘러보고 오는 겁니다. 그죠? 여기 물건 괜찮은데 더 싼 거, 싸고 싸고 좋은 게 있나 보고요. 특별한 거 없으면 일로 돌아, 일로 와서 다시 와서 살게요. 그래서 I think I'll shop around. 다시 한번 I think I'll shop around. 잘했습니다. 자, 열심히 하시면 영어 달인이 되는 거 아시죠? 열심히 하시고요. 다음 강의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